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은 우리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표팀을 이끌던 우리의 주장 손흥민 선수에게도 이번 월드컵은 잊지 못할 대회로 남게 되었을 것인데요. 유럽 현지에서는 이번 대회에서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위대하고 품격 있는 모습을 보였는지에 대한 평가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화제가 된 것은 브라질과의 십육 강전 패배 이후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모습이었는데요. 영국의 에이치아이티씨는 이에 대해 왜 손흥민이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선수인지를 보여주었다 평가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기 종료 후 카타르 매체 비인 스포츠 기자의 질문에 대한 손흥민 선수의 대응이었는데요. 기자가 포르투갈전과는 경기력이 달랐다면서 오늘 한국 선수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질문하자 모든 것을 바친 선수들에게 그런 식으로 비난하지 말라는 단호한 사이다 발언을 날려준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 인터뷰에 대해서 영국의 유명 축구 해설자 리차드 키즈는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에 대해 클래스 있는 답변이었다고 언급했는데요. 같은 비인 스포츠의 해설자이기도 했던 그는 손흥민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다. 여기 최고의 남자가 있다. 클래스 있는 소니를 정말 사랑한다 라고 평가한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우리 대표팀의 특정 선수들에 대한 공격성 발언이 될 수 있는 질문에 대해 하나의 팀을 중요시하는 멋진 대응을 한 것이 품격 있는 모습이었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 손흥민 선수의 위대한 투지를 확인할 수 있었던 모습으로 화제가 된 또 한 가지는 바로 헤딩이었습니다. 얼굴에 네 군데 골절을 입은 선수가 팀의 승리를 위해 망설임 없이 헤딩을 하던 모습은 우리에게도 큰 감동이었지만 현지 팬들에게도 놀라움을 선사했던 것인데요. 팬 커뮤니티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헤딩에 대해 이런 평가들을 내놓고 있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건 그의 부상 부위가 괜찮다면서 오랫동안 고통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단 거야. 과거에 팔이 부러진 채로 플레이하여 골을 넣었던 남자야. 그가 매경기 마스크를 벗는 순간 그의 얼굴이 부풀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어. 손은 분명 다쳤어. 그가 휴식을 취하고 그 어느 때보다 강해지기를 바란다. 그가 겪은 일들을 상상하기 어려워. 소니에게는 부상으로 힘든 한 해였어. 그는 이번 시즌과 월드컵에서 백 퍼센트를 보여주진 못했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 그가 충분히 고통받았으니 예전 모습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셨겠지만 저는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을 때마다 기대감이 드는 동시에 부상을 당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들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공중볼 경합을 할 때에도 공을 따내라는 응원과 함께 아니 어쩌려고 헤딩을 하나 하는 마음이 앞섰습니다. 그런데 이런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에 대해서 누구보다 노심초사 걱정하고 있었던 건 바로 토트넘이죠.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이 바로 토트넘의 후반기 성적을 좌지우지할 것이라는 전망 때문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팬들을 위해 친절하게 공항 팬사인회까지 열어준 다음 이제 드디어 팀으로 복귀한다는 소식은 영국 현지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풋볼런던은 손흥민이 월드컵 종료 후 토트넘 훈련으로 복귀한다면서 콘테 감독은 손흥민이 월드컵에서 또 다른 부상 없이 토트넘 훈련에 복귀하는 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라 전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손흥민 선수가 십사 일 수요일 복귀할 예정이며 부상에도 불구하고 한국 대표팀의 성공에 핵심적 역할을 해냈고 콘테 감독은 손흥민 선수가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시작되는 박싱데이 매치들에서도 훌륭한 기량을 이어나가길 바랄 것이라 전하고 있는데요. 또한 풋볼인사이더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의료적인 향후 전망을 전했습니다. 리그가 재개될 때 손흥민 선수가 계속 마스크를 착용해야 할 가능성이 높고 이 부분에 대해 팀 의료진과 상담할 것이며 그보다 먼저 휴식과 회복이 필요하다는 의료 전문가 벤 디너리의 의견을 전하고 있는데요. 월드컵만 아니었다면 이런 상황에서 절대 경기를 뛰지 않았을 것이라는 그는 골절로 인한 심리적 트라우마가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을 수 있는 부분도 우려했습니다. 히샬리송, 벤탄쿠르 등의 부상 소식과 케인이 매우 중요했던 피케이를 실축하여 심리적 충격을 받은 부분까지 토트넘은 이번 월드컵으로 현재 많은 우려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지 매체 아이뉴스는 월드컵 이후 토트넘은 더 나아질 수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물론 케인이 쉴 새 없이 경기를 뛴 탓에 피로가 크게 누적되어 있는 데다가 스스로도 극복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심리적 타격을 입은 상태이기에 케인의 지쳐있는 상태는 토트넘에게는 나쁜 소식이고, 여기에 히샬리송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한 달 동안 출전하지 못할 수 있다는 부분도 있으며 벤탄쿠르 역시 최소 삼 주간 결장할 수 있다면서도 팀의 첫 번째 좋은 소식으로 기사가 전망한 것은 바로 손흥민 선수입니다. 기사는 토트넘에게 암울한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니라면서 안와 골절상을 입은 손흥민이 무사히 월드컵을 마쳤고 마스크를 써도 그것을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않는 듯한 활약을 선보인 점이 긍정적인 소식이라는 것인데요. 또한 복귀하여 큰 힘이 된 클루셉스키가 지난주 친선전에서 맹활약한 것과 호이비에르의 덴마크가 조기 탈락을 한 것, 에릭 다이어가 대표팀에서 많은 경기를 뛰지 않은 것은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에이치아이티씨 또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아마도 리그 후반기에는 정상 궤도에 오를 수 있을 것이라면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인 그가 최고의 폼을 다시 찾게 된다면 토트넘은 이번 시즌이 끝난 시점에도 사 위권에 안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이라 전망하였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손흥민 선수가 충분한 휴식과 컨디션 회복을 하고 최고의 폼을 되찾은 다음에 리그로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클루셉스키를 제외한다면 히샬리송은 당분간 출장 자체가 힘들어 보이는 데다가 케인까지 후반기 어떤 모습을 보일지 불확실할 상황이기에 아직 정상적이지 않은 손흥민 선수가 무리하게 될까봐 우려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토트넘에서 지금 이런 선수들 컨디션만큼이나 불안한 요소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콘테 감독의 재계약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데요. 디 애슬레틱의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번 주 콘테 감독과 재계약 논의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논의에서는 새 계약 조건, 급여, 계약 기간 및 잠재적인 계약 해지와 같은 사항들보다 다가오는 일월 이적 시장에 대한 토트넘의 야망과 계획이 더 중요하게 부각될 것이며 콘테 감독은 특히 클럽이 자신과 같은 야망을 공유하고 있느냐를 더 알고 싶어 한다는 것인데요. 콘테 감독의 재계약 실패는 케인이나 손흥민 선수와 같은 핵심 선수들에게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익스프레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콘테 감독과 재계약을 하기 위한 네 가지 조건이 무엇인지 보도했는데요. 첫째로 급여 조건에 있어서 지금까지 그가 이룬 성적을 감안한다면 콘테 감독은 더 나은 급여를 요구할 권리가 있기에 급여 인상을 꼽았으며, 일월 이적 시장 혹은 여름 이적 기간 중 우승권 전력으로 갈 수 있는 선수 보강이 두 번째인데, 새로운 윙백 자원과 센터백, 창의적 미드필더가 가장 먼저 제안될 가능성이 높다면서 레비 회장이 서너 명의 선수들을 콘테 감독에게 제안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의 코칭 스태프들은 모두 함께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을 수 있으며, 결정적인 네 번째로 토트넘의 핵심 선수들을 잡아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해주길 원하는 콘테 감독이 반대로 자신이 선호하는 선수가 팀을 나가게 된다면 팀에 머무를 리 없다면서 그 대표적 선수로 바이에른 뮌헨과 계속 연결되고 있는 해리 케인, 레알 마드리드와 계속 소문이 나오고 있는 손흥민 선수와 호이비에르, 월드컵에서 맹활약한 히샬리송과 크리스티안 로메로에 대한 우려도 있다는 것입니다. 케인과 마찬가지로 손흥민 선수의 이적 루머 역시 콘테 감독 입장에서는 매우 불편한 부분일 텐데요. 레알 마드리드가 영입하기에는 어리지 않은 나이와 몸값으로 인하여 그저 루머일 뿐이라는 전망이 우세하긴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뿐만 아니라 파리 생제르맹 등의 이적 관련 소식이 나오는 것은 그저 아니 땐 굴뚝의 연기만은 아닌 것 같다는 견해도 있는 상황입니다. 스퍼스웹은 레알 마드리드는 손흥민 선수에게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팀이고, 레알 마드리드는 월드컵에서 팀을 십육 강으로 이끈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지켜보며 기뻐했을 것이라면서 최고의 팀들이 여전히 손흥민 선수를 지켜본다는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니지만 조만간에 이적은 없을 것이라 생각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클럽과 콘테 감독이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적 제안이 오더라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콘테 감독이 손흥민 선수에게 보여주는 애정을 감안한다면 스퍼스웹의 의견에 백 퍼센트 공감을 하지만 레비 회장과 토트넘의 입장은 좀 다를 수 있죠. 클럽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만에 하나 손흥민과 케인의 이적에 대비해야 함은 당연한 것이므로 손흥민 선수와 같은 포지션 혹은 그 포지션에서 뛸 수 있는 선수들이 토트넘과 이야기 중이라는 기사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상황인데요. 기존에 손흥민 선수와 포지션 경쟁을 해야 하는 것이 껄끄러워 토트넘을 피했던 선수들까지도 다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경우도 태반입니다. 사실 콘테 감독의 재계약 여부에 있어서 손흥민 선수가 중요한 것처럼 반대로 손흥민 선수의 다음 이적 시장 움직임에 있어서도 콘테 감독의 재계약은 중요한 부분인데요. 제 개인적인 축구를 보는 취향으로는 콘테 감독의 축구는 그다지 매력 있어 보이지는 않지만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에 정점이 될 수 있는 트로피를 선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감독인 것은 맞기에 재계약 여부가 빨리 결정되어서 팀의 안정감이 생겼으면 합니다.
더 부트룸은 토트넘의 리그 재개 후 첫 상대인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 손흥민 선수가 뛸 수 있는 최적의 상황은 아닐 수 있으며 그가 완전히 적응하기까지 얼마나 걸릴지는 두고 봐야 할 것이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손흥민 선수의 팀을 생각하는 마음과 지금 팀 상황을 감안한다면 이 경기에 출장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은 기간 동안 부디 충분한 회복을 하여 팬들이 기대하는 활약을 이어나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